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 대동의 하늘공원과 벽화마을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벽화마을은 2021년 6월 대전 PEN문학에 발표한 시입니다. 벽화마을 우련 신경희. 숨쉬는 모든 것들이 숨이 차 차가운 시멘트 갈라진 틈새로 헉헉 콜록콜록. 기울어진 지붕 아래 이빨 빠진 할머니 무릎에선 찬바람 소리 들린다. 전깃불보다 꺼져가는 화롯불이 생각나는 벽화 마을. 돌계단과 좁은 골목길, 천개의 봄바람 가슴이 뛴다. 슬레이트 지붕 위에 풀피리 소리 아득한데 나무를 등진 소년과 버스를 기다리는 소녀, 벽화마을이 화사해졌다. 낡은 의자에 앉아 소근대는 별들. 벽화마을은 2019년 5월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서 이 벽화마을 시를 썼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을 무척 알고 싶어하는 해군 전역을 마친 아들과 일시 귀국을 하였던 딸과 함께 방문한 곳이기에 더욱 의미가 있었고요. 이렇게 잊지 않겠습니다. 세월호를 기억하게 하거나 하나의 작은 움직임이 큰 기적을 만든다는 메시지 같은 것들이 정말 가슴을 뭉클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변한 골목골목들이 저희를 정말 행복하게 했어요. 철문 옆에 배드와 good 이렇게 상반되는 그림을 통해서 기쁨을 또 주었고요. 그냥 좋았어요, 저희도. 또 이렇게 예쁘게 귀엽게 사랑스럽게 벽화가 그려져 있었고요. 버스를 기다리는 이런 모습들 바로 옆에 이렇게 별과 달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낮에는 아이들이 꿈을 키우고 밤에는 별들이 쉬어간다는 메시지도 너무 예뻤고요. 또 나는 휴식이 필요했고 나무가 나에게 쉴 곳이 되어줬어 라는 문구도 저희들한테 쉼이 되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은 누군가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